렉서스 NX 가솔린 이 점 오 하이브리드 견적 안내드립니다. 삼십육 개월 진행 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백오십칠만 오천 원, 리스 월 백삼십오만 오천 원, 삼십 퍼센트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구십사만 구천 원, 리스 월 칠십삼만 오천 원, 삼십 퍼센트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백사십오만 삼천 원, 리스 월 백이십오만 팔천 원입니다. 사십팔 개월 진행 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백삼십팔만 칠천 원, 리스 월 백십팔만 삼천 원, 삼십 퍼센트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구십만 천 원, 리스 월 칠십만 오천 원, 삼십 퍼센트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백이십육만 오천 원, 리스 월 백팔만 육천 원입니다. 육십 개월 진행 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백이십구만 삼천 원, 리스 월 백칠만 육천 원, 삼십 퍼센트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팔십팔만 칠천 원, 리스 월 육십팔만 이천 원, 삼십 퍼센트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백십육만 사천 원, 리스 월 구십칠만 구천 원입니다. 스물네 곳의 렌트사와 제휴하여 즉시 출고 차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현재 기준으로 변동될 수 있고 직접 문의 시 더 많은 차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추가로 즉시 출고 차량들은 각각 옵션의 차이가 있어 앞서 견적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다른 차종 장기 렌트 외 리스에 대한 견적 문의도 가능하니 프로필 링크와 댓글 상단 링크 확인 부탁드립니다.